자, 좋아요 기능을 만들 건데 지금 집중해서 봐야 될 거예요. 왜냐면 그냥 단일 기능으로 봤을 때 여태까지 중에서 난이도가 제일 높아, 사실 얘가. 그래서 이런 거 이제 다 치우더라도 그냥 평소에 쓰던 어플이나 아니면 유튜브 같은 데서 좋아요 이런 거 누르잖아요. 그런 걸 좀 떠올려 봤을 때 이걸 좀 생각을 해볼 만해. 이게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. 일단은 인스타를 예시로 들어보자고. 하트 버튼 누르죠. 그럼 이건 뭘 뜻하는 거예요? 얘가 뜻하는 게 뭐야? 또는 일반 커뮤니티에 추천 버튼이라고 봐도 돼요. 인스타 나도 안 하거든. 이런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? 이게 의미하는 바는? 일단 내 그 어떤 그 의사 표시야. 근데 이거는 그냥 의도적으로 봤을 때인 거고, 사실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스크랩에 가까워요. 왜? 이거 하면 어떻게 돼요? 내 활동 들어가면은 내가 좋아요 눌렀던 거 싹 다 볼 수 있지. 그지? 얘는요? 이것도 마찬가지잖아. 이제 내가 추천했던 글을 한 번에 몰아볼 수 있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제 얘기했던 게 이런 거랑 개념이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일단 여기 기본 개념이고, 그러면은 좋아요 버튼이 뭐 여기에 이렇게 하나 있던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있으면 되는 거잖아, 결국에는. 근데 이 방식만 생각할 게 아닌 게 유튜브를 떠올려 보자고. 지금 그냥 유튜브 영상 아무거나 한번 켜보세요. 유튜브 영상을 잠깐만, 뭐가 있을까?
이걸로 볼까? 아니다. 그냥 내 걸로 보는 게 낫겠다. 이거 한번 보세요. 여기 보면 뭐가 있어요? 지금 좋아요에 해당하는 버튼이 뭐가 있어? 여기 있지. Thumbs up, thumbs down. 이거 누르면 뭐야? 이거 누르면 내가 좋아요 눌렀던, 아, 그 좋아요 한 영상인가? 그 탭이 따로 있잖아. 카테고리에 보면. 그쪽에 가는 거지. 이건 뭔데? 이건 그냥 싫어요지. 근데 이게 정책상 그 개수가 안 보이기 시작했어. 이게 과거엔 보였었는데 예전에 그 뭐 부정적 뭐 정책 어쩌고 하면서 이 마음에 들지 않은 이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 이런 게 이제 가려졌는데 얘랑 방금 전에 설명했던 이거랑 같죠? 그럼 얘는 요거는 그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이 영상이 어떤 영상인지 유튜브 측에서 알고 내가 만약에 이런 관련 영상에 있어서 싫어요 버튼을 많이 누르면은 나한테 있어서 노출 빈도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죠. 그러니까 나중에 그 알고리즘적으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, 이 버튼 자체는 그러면. 근데 이거는 나중 얘기고 <clears throat> 지금 이 개념이랑 이 좋아요 버튼이랑 개념은 똑같다고 했어요. 근데 지금 보면 요거 나는 한 명이잖아요. 그럼 내가 이 영상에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좋아요 아니면 싫어요 아니면 아무것도 없이 하는 거죠. 그죠? 둘 중 하나던가 아니면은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이것도 마찬가지잖아, 사실. 좋아요 하던 말던. 근데 이제 이렇게 버튼이 두 개 있는 거랑 그냥 좋아요 버튼 하나만 있는 거랑 이 로직이 좀 달라요. 왜냐면 잘 생각해봐요. 어떤 그 뭐 1번 글이 있어. 내가 여기에 좋아요를 눌렀어. 또는 안 눌렀어. 두 개죠, 이렇게. 두 개밖에 없잖아. 했다 안 했다? 근데 어떤 2번 글이 있는데 얘는 방식이 이렇게 돼 있대. 그러면 경우의 수는 몇 개 나와요? 세 개 나오지 않아? 좋아요 누르던 싫어요 누르던 아무것도 안 누르던. 그지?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이 모양이야. 이 모양이 요새는 조금 더 많이 쓰이는 편이고, 아, 뭐 좀 경우에 따라서 다르지만, 그래도 이걸 하면은 얘는 어차피 포함 내용이라서 2번 쪽으로 갈 거고요. 좀 더 쉽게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외에 메이플 스토리 해봤죠? 여기에 시스템 중에 인기도 시스템 알죠? 이거 왜 막 내리고 튀잖아, 이거. 요런 것도 마찬가지야, 이것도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총 집계가 나오잖아요. 마이너스로 가기도 하지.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? 인기도가 마이너스인 애들이 있어, 보면은. 근데 여기서는요? 마이너스 집계가 안 돼, 일단. 그러니까 이거는 유튜브 내부적으로만 알고 있겠지. 이 영상이 좋아요가 몇 개고 싫어요가 몇 개라서 합산하면 몇 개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건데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게 안 보여. 그러니까 얘가 뭐 좋아요 2개에 싫어요 100개일 수도 있는 거잖아. 근데 싫어요를 마이너스로 봐야 되는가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지. 실제로 여기 만약에 노출이 된다고 하면은 여기 100으로 노출이 돼야 하는 거지 마이너스 100으로 노출되면 안 되잖아요. 그지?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써서 만들어야 되는데 <coughs> 어, 뭐가 필요할까 그럼? 일단 DB 설계 먼저 해보자고. 이게 다 끝나고 나서 아이디 추가 전부 다 끝나고 나서 여기서 하자. 그래서 저는 애초에 좋아요랑 싫어요를 같이 할 거라서 이거를 이제 리액션 포인트라고 보통 해요, 저는. 그러니까 리액션을 놓고 봤을 때 좋아요랑 싫어요를 둘 다 포함할 수 있는 단어니까 그냥 선택을 한 거고 이렇게 할 거예요. 여기까지는 똑같지? 그럼 그 다음은 뭐가 필요하지? 이게 중요해. 뭐가 필요한가? 좋아요. 이게 뭐야? 누가지, 누가.
누가 남겼는가지. 그럼 지금은 글에 남기는 경우밖에 없잖아요. 그치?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처리를 했을 거거든. 근데 저는 이렇게 안 할 거고요. 이렇게 갈 거예요. 두 개를 섞을 거야. 그래서 이게 어떤 식이 되냐면은 이게 뭐냐면 관련 데이터 타입 코드를 의미하고요. 얘는 id니까 int 10일 거고 not null에 코멘트 관련 데이터 번호로 할 거고 실질적인 이 점수는 포인트로 계산할 건데 이렇게 해줘야 돼, 얘도. Not null로. 그럼 이게 뭘 뜻하는 거겠어요? 요게 뭐냐면 이 관련 데이터 타입 코드가 나중에 내가 insert를 할 때 이렇게 들어갈 거야. 아이디는 뭐겠어? 만약에 얘가 1이라면 1번 글이 되겠지. 그럼 왜 이런 식으로 하냐? 이렇게 하면은 글에밖에 좋아요, 싫어요를 표현 못 하잖아요. 근데 나중에 댓글 같은 게 생긴다면 이렇게 추가가 돼야 하는 거 아니야, 애초에 구조에. 그건 별로, 구조를 바꾸는 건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야. 그래서 그냥 insert 할 때 나중에 댓글 좋아요가 들어온다면 이 관련 데이터 타입 코드를 reply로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좀 나중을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. 그래서 테스트 데이터를 만들어 보면 이런 식이야. 1번 회원이 1번 글에 싫어요 하면 어떻게 놔야 돼요? Insert into reaction point set registry date now, 또 update date now, member id는 1, 1번 회원이니까 또 rel type 코드에는 article relational id는 1번 싫어요니까 포인트는 마이너스 1로 이렇게 할 거예요. 1번 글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의 column을 조합해서 이만큼을 표현을 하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좀 더 만들어 볼게요. 1번 회원이 2번 글에 좋아요 할 수 있지. 그지? 여기서 이건 말이 돼요? 싫어요, 좋아요를 동시에 누를 수 있나? 그건 안 돼. 여기도 보면 아까 전에 여기도 보면 내가 좋아요 눌렀잖아. 싫어요 누르는 순간 어떻게 돼? 얘한테 뺏겨, 이렇게. 이 구조가 맞잖아요. 여기 둘 다 highlighting 되어 있는 게 맞아요? 그럼 안 되잖아. 동시 표현은 안 된단 말이야. 2번 글에는 좋아요 할 수 있어. 1번 회원에. 그럼 어떻게 바꾸면 돼? 1번 회원이 2번 글에 좋아요. 그 다음 2번 회원이 1번 글에 싫어요 할 거야. 2번 회원이 1번 글에 싫어요. 그러면 2번 회원이 1번 글에 싫어요. 또 2번 회원이 2번 글에 싫어요 할 거야. 2번 회원이 2번 글에 싫어요 할 거고, 3번 회원 있잖아. 3번 회원이 1번 글에 좋아요 할 거야. 3번 회원이 1번 글에 좋아요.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. 여기까지 싹 다 해놓고 여기서 리액션 포인트가 select 되게 되면은 이 테이블 보면은 뭘 할 수 있지? 이 테이블 보면 누가 어디에 뭘 표현했는가를 알 수가 있죠.
여기까지 이해돼요? 누가 어디에 뭘 표현했는가만 알면은 나는 여기에다가 몇을 보여줄지가 나올 거란 말이야. 근데 이거는 선택이야. 그 방금 전에 유튜브 보면은 이렇게 나눠져 있고 여기 up down 있고 여기 옆에만 숫자가 있었죠. 그러니까 좋은 것만 보여주겠다는 정책이거든요, 이게 유튜브 측에서. 그러면은 자, 지금 보면은 내가 지금 예시로 가져온 게 여기 2번 글이란 말이야. 2번 글은 표현을 당한 게 뭐냐면 1번 회원이 2번 글에 좋아요 하나, 그러니까 플러스 1, 2번 글에 싫어요 하나 했어. 2번 회원이. 그러면은 합산하면 몇이야? 좋아요 하나 싫어요 하나면 0이잖아요. 그럼 여기에 여기 뭐 like 같은 거 집어넣은 다음에 0을 보여줄 수도 있어, 합산으로. 그쵸? 근데 유튜브 정책처럼 하려면은 여기 1이 보여져야 되는 게 맞지. 그지? 좋아요만 표시하는 거니까. 이건 선택이긴 한데 이건 연습이니까요. like랑 dislike를 다 넣을 거예요, 여기다. 그래서 좋아요 몇 개, 싫어요 몇 개, 그리고 그 아래에다가 합산은 몇 개, 뭐 이런 식으로 더하기 빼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좀 천천히 진행할 거라서 아, 이건 직접 해봐야 돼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코드를 올려드릴 거예요. 잠깐만, 있나? 여기 있어. 좋아요. 어, 올라갔잖아요. 그러면은 잘 생각해 보세요. 이 글을 하나 보여줄 때 2번 글이잖아. 그러면은 여기 왼쪽에 방금처럼 내가 예시든 것처럼 여기 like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우선 필요에 따라서는 dislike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맞죠? 이걸 여기에 노출시키는 거 먼저 해보세요. 해당 글이 좋아요 몇 개 받았고 싫어요 몇 개 받았는지 표시하는 거.
해당 글이 좋아요, 싫어요 몇 개 받았는지 디테일 화면에 표시할 수 있도록 이거 먼저 한번 해보세요.